어, 이소정님, 사람들이 새치기 하거나 공중도덕을 지키지 않거나 양심적이지 못한 행동을 할 때 저하고 관련도 없는데 화가 나고 욱하는 게 힘들어요. <laughs> 이제 이소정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도덕적이고 양심적이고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아주 좋은 마음을 지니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뭐가 문제냐면 이런 게 나쁜 건 아니에요. 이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좋은 마음인데 한편으로 보면 이소정님의 마음에는 내가 옳다라는 게 너무 강한 거예요. 우리가 그렇잖아요. 내가 옳다라고 너무 확신하면 너는 틀렸어. 종교도 위험한 게 내가 진리다. 나를 믿으면 천국을 가는데 나를 믿지 않으면 너는 지옥을 간다 해버리면 위험하게 되는 거잖아요. 전쟁도 다 그런 거잖아요. 내가 옳다. 너가 잘못됐다. 그래서 상대방의 나라를 폭격해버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어, 이소정님의 어떤 생각이나 마음은 좋지만 내가 옳다라는 강력한 자기 확신, 그 에고가 강하다. 그래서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소정님은 오히려 공중도덕을 지키지 않거나 양심적이지 않거나 그런 사람을 통해서 비난하고 욕하고 욱하고 화내고 괴로워하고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 있어 이렇게 붕괴하는 게 아니라 저들을 통해서 아, 나라도 이렇게 양심을 잘 지키고 착하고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. 그리고 저 사람이 쓰레기를 버리면 화내고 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조용히 쓰레기를 주워서 내가 쓰레기통에 버려주거나 아니면 기본조차도 저렇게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화내는 게 아니라 연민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. 저 사람은 저것도 모를 정도로 마음이 거칠고 뭔가 많은 결핍이 있고 얼마나 마음에 화가 많고 욕심이 많고 어리석으면 저렇게까지 살아갈까라는 한 인간의 연민, 자애심을 기르게 되면 나도 좋고 저 사람도 좋으면서 훨씬 더 상대방을 비난하고 지적하기보다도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힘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.